오늘 씨디피알은 레드스트림을 통해 이 점 일 업데이트 사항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으며 주요 추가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드디어 게임 내에서 지하철을 탈 수 있게 됩니다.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첫 트레일러에서 등장한 지하철 장면 이후로 끊임없이 많은 유저들이 게임 내에서 이용할 수 있는 지하철을 원했고, 이 점 영 패치와 팬텀 리버티 출시 이후에도 지하철이 추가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아쉬워하는 유저들이 많았는데요. 이 점 일 패치에서부터는 마침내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사실 지하철이 생긴다고 해서 게임 플레이에 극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거나 하지 않겠지만 출시 초기 과대 광고를 언급할 때 자주 거론되었던 지하철을 추가한 건 씨디피알 입장에서도 여러모로 의미가 큰 업데이트가 아닐까 싶네요. 다음으로 아담 스매셔와의 보스전이 바뀝니다. 이 점 영 패치 이후 전반적으로 전투의 난이도가 상승했지만 보스몹들은 그저 데미지만 강해졌을 뿐 여전히 단조로운 패턴을 보여주며 강력한 보스와는 거리가 멀었는데요. 방송에서 나온 이 점 일 버전의 아담 스매셔는 좀 더 다양한 공격 패턴을 구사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아담 스매셔가 애니메이션 엣지러너와 마찬가지로 산데비스탄을 쓰면서 공격하며 애니와 동일하게 산데비스탄 사용 시 잔상이 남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엣지러너 공개 이후 일 년 삼 개월 만에 드디어 기초적인 임플란트를 장착한 아담 스매셔를 볼 수 있겠네요. 플레이어는 이제 운전할 때뿐만 아니라 걸으면서 라디오를 들을 수 있으며 라디오 유아이에서 자체적으로 소리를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대신 퀘스트나 대화같이 게임의 중요한 순간에는 라디오 기능이 제한된다고 합니다. 분노의 질주 퀘스트를 완료하면 반복적으로 가능한 자동차 경주 미션이 추가됩니다. 보상은 엘카피탄의 차량 배달 미션과 비슷하게 돈과 오토픽서 할인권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또한 다섯 종류의 신규 바이크와 오픈카 형태인 포르쉐 구일이 컨버터블이 추가됩니다. 바이크의 주행 경험을 개선했으며 윌리나 플립과 같은 묘기 주행도 가능해집니다. 네, 지금 보시는 영상에서처럼 콘크리트 파이프에서 이렇게 스턴트맨 트릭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추가로 주행 중에 나이프나 도끼 같은 투척 무기 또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퀘스트나 의뢰 중에 갱단에 반하는 선택을 하게 되면 어느 순간 그 갱단이 추격자를 보내서 플레이어를 공격한다고 합니다. 더불어 몇몇 의뢰 중에 차량을 훔쳐서 특정 장소로 옮기는 의뢰가 있는데 이제는 주행 중에 해당 갱단들이 따라붙어서 차량 전투가 좀 더 활성하게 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폰트 크기 조절, 에이치유디 visual effect on off, 인터페이스 색상 변경 등 좀 더 디테일하게 유아이와 에이치유디 설정을 조정할 수 있게 됩니다. 새로운 고속도로가 추가됩니다. 기존에 막혀있던 또는 플레이어는 사용할 수 있지만 교통이 없던 도로를 재작업했으며 거기에는 몇 가지 작은 요소들을 숨겨놨다고 하네요. 팬엠과 주디와 같은 로맨스가 가능한 캐릭터들과 함께하는 이벤트가 추가된다고 합니다.